오늘은 9월 26일 토요일입니다. 매일 성경 묵상 나눔입니다. 오늘부터 고린도후서를 묵상하게 되는데 오늘 본문은 고린도후서 1장 1절에서 11절입니다. 오늘의 본문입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과 형제 디모데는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와 또 온 아가야에 있는 모든 성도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찬송하리로다. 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요 자비의 아버지이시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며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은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그리스도의 고난이 우리에게 넘친 것 같이 우리가 받은 위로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넘치는도다. 우리가 환난을 당하는 것도 너희가 위로와 구원을 받게 하려는 것이요 우리가 위로를 받는 것도 너희가 위로를 받게 하려는 것이니 이 위로가 너희 속에 역사하여 우리가 받는 것 같은 고난을 너희도 견디게 하느니라. 너희를 위하여 우리의 소망이 견고함은 너희가 고난에 참여하는 자가 된 것 같이 위로에도 그러할 줄을 앎이라. 형제들아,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힘에 겹도록 심한 고난을 당하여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우리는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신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그가 이같이 큰 사망에서 우리를 건지셨고 또 건지실 것이며 이후에도 건지시기를 그에게 바라노라. 너희도 우리를 위하여 간구함으로 도우라. 이는 우리가 많은 사람의 기도로 얻은 은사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우리를 위하여 감사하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읽은 본문은 세 개의 단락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단락별로 살펴보겠습니다. 고린도후서 첫 장의 1절과 2절은 편지를 보내는 사람 바울과 형제 디모데라고 보내는 사람을 이야기하고 있고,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와 또 온 아가야에 있는 모든 성도라고 이 고린도후서를 받는 이렇게 수신자에 대한 이야기로 시작이 되어집니다. 대부분의 서신서들은 이렇게 맨 처음에 보내는 사람과 받는 사람에 대한 언급과 또 모든 성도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라는 문안의 글로 시작하는 것이 일반적인 패턴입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에서 자신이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된 바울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된 바울 이것은 바울이 고린도 전서에서도 동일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내용이고, 또 바울 서신에서 자기를 소개할 때 이 그리스도의 사도된 바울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가지고 있는 어떤 자기 정체성, 그러니까 셀프 아이덴티티라고 말하는 부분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또 바울은 편지를 쓸 때에 이렇게 자기와 함께 있는 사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고린도 전서를 살펴보시면 고린도 전서를 쓸 때도 바울과 형제 다른 사람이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한번 고린도전서 1장 1절을 찾아보시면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고린도 후서에서는 형제 디모데를 언급하고 있는데, 고린도전서에서 고린도전서 16장으로 넘어가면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디모데를 보내는 것을 언급하고, 디모데가 너희들에게 갈 때 디모데를 잘 대우해 주라 라는 어떤 안부 또 이렇게 부탁의 말이 있는데, 아마 고린도 후서에서 그 경험 때문에 특별히 형제 디모데를 언급하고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고린도 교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 하나님의 교회라는 것이죠. 교회의 소유권이 어디에 있는지 하나님의 교회입니다. 그리고 이 온 아가야라고 이야기하는데, 지도를 보시면 여기가 이제 그리스인데요. 로마가 그리스를 점령해서 통치할 때에 이제 로마는 그리스를 두 부분으로 나눠서 이 밑에를 마게도니아라고 말하고 이 윗부분을 아가야라고 불러서 그리스를, 우리가 알고 있는 그리스를 두 지역으로 나눠서 통치를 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로마서 같은 데 읽어보면 예루살렘에 기근이 들어서 궁핍하고 어려워하는 예루살렘 교회를 위해서 마게도니아에 있는 그리스도인들과 아가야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구제의 헌금을 준비했다, 이렇게 말하면서 이 그리스 전체에 있는 교회들이 예루살렘 교회를 위해 연보하고 또 도움의 구제의 헌금을 보내는 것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린도에 있는 교회에 보내지만 이 그리스의 북반부라고 할 수 있는 지역에 흩어져 있는 모든 성도들에게 똑같이 보낸 거죠. 그럼 우리가 고린도후서를 고린도에 있는 교회가 받아서 읽고 그것을 뭐 필사를 하든지 복사본을 만들어서 이 그리스 전체 북쪽에 있는 교회들과 나누어서 읽었을 것을 우리가 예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한다 라고 말하는 부분은 일반적인 인사이지만, 이 하나님의 선물과 그 선물을 받는 이들에게 있는 이렇게 어떤 샬롬이라고 말하는 하나님의 위로, 또 격려, 또 평안하게 하는 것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 부분을 볼 수 있습니다. 1장 1절 2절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저는 바울과 형제 디모데는 고린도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성도들에게 편지한다, 이렇게 요약했습니다. 두 번째 단락입니다. 두 번째 단락에서는 사도 바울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찬양의 어떤 시 아니면 노래가 언급되어지고 있습니다. 찬송하리로다 이렇게 시작되어지는 어떤 우리가 소위 말하는 그 송영이라고 말하죠. 이렇게 성가대가 들어갈 때 부르는 노래처럼 또 기도할 때 우리가 하나님을 높이는 것처럼 노래 하나님을 높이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어떻게 표현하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십시오. 먼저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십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고, 두 번째는 자비의 아버지이십니다 라고 말하고, 세 번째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계속 보시면 이 위로의 하나님이라는 부분을 특별히 더 강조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보시면 오늘 계속 반복되어지는 단어가 위로입니다. 그래서 위로라는 단어가 계속 반복되어지고 있죠. 그래서 위로의 하나님이라는 부분에 초점을 맞추고 있는데, 그 초점을 맞추는 이유는 사도 바울이 받았던 고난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것으로 연결되어집니다. 우리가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한다라고 말하는 부분과, 우리가 모든 환난 중에 하나님이 우리를 위로하셔서 우리가 경험한 그 위로로 다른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분이시다. 그러니까 하나님 우리에게 위로를 주시는 이유가 우리가 다른 사람을 위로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우리가 또 고난을 당하는 이유도 다른 고난 중에 있는 이들과 함께 있고 그들을 이해할 수 있도록 하게 하기 위해서라는 걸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스도의 고난이 우리에게 넘쳤다라고 말합니다. 하나 둘의 고난이 아니고 이 고난이 넘친데, 그리스도의 고난이라고 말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죽으신 그런 고난이 아니라 우리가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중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는 중에 제자로 살려고 하는 삶을 추구하는 중에 우리가 치르는 대가들이 있는데, 그 대가들이 결코 어떤 쉽거나 또 값이 싼 것이 아니고 굉장히 많고 또 어떤 부분에서는 값비싼 그런 대가를 치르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갈 때에 우리로 하여금 단순히 제자의 대가를 치르게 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그렇게 우리가 믿음으로 나아갈 때에 하나님이 그 부분을 채워주시고 또 격려해 주시고 위로해 주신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환난을 당하는 것도 너희가 위로와 구원을 받게 하려는 것이요, 우리가 위로를 받은 것도 너희가 위로를 받게 하려는 것이다 라는 말은 이 앞에서 나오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로하셔서 환난 중에 있는 모든 자들을 위로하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라고 하는 이 고백이 자신의 사역 속에 사도 바울과 사도 바울의 일행의 사역 속에 구체적으로 나타난 부분으로 연결시키고 확장하는 부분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위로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너희를 위한 우리의 소망이 견고하다라고 말하는 부분이 있는데, 이 견고하다고 하는 부분 속에서는 앞에서 이야기하는 위로와 구원을 얻게 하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소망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우리가 말하는 바란다라는 개념이라기보다는 이 본문에서는 오히려 확신, 우리가 굳게 붙잡고 있는 것, 그런 것을 의미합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저는 이것을 고난과 환난 중에 우리를 위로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리로다. 이 위로와 위로로 고난을 견디고 우리의 소망을 견고하게 한다로 정리해봤습니다. 세 번째 단락에서 형제들아라고 그 고린도 후서의 수신자들, 고린도 교회에 있는 교인들과 아가야에 흩어져 있는 성도들을 부르면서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기를 우리가 환난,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치 아니한다 이렇게 말합니다. 구체적으로 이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이 무엇인지 우리 말하지 않고 있지만 그 환난의 정도에 대해서 우리가 예상할 수 있는데 힘에 겹도록 심한 고난이라는 거죠. 살 소망까지 끊어졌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굉장히 심한 고난이었다라는 것을 의미하죠. 그렇게 있을 때에 그 고난 중에 우리가 우리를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죽음에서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을 의지했다라고 말하는 거죠. 왜 특별히 이제 부활의 하나님이라는 부분이 나오는지 이 부분은 이 사형 선고라고 말하는 살 소망이 라고 말하는 죽음 직전까지 가서 내일이 보이지 않고 죽을지도 모르는 그 절대절명의 상황까지 갔던 그들의 어떤 고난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렇게 죽음 앞에 서서 죽음이 끝이 아니고 그 죽음을 넘어서 살리시고 부활의 하나님을 의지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하나는 이같이라고 말하고 있으니까 이 부활의 하나님, 부활에 대한 소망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그때 아시아에서 당한 큰 환난 중에 우리를 건지셨던 것처럼 또 건질 것이며 라고 말하고 있죠. 고난이 사도 바울은 뭐라고 말하냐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며 또 닮아가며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삶을 살려고 할 때에 우리가 경험하는 그 고난이 일회성이 아니고 반복되어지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큰 사망에서 우리를 건지셨고 또 건지실 것이며 라고 말하며 그 이후에도 라고 말하면서 건지시기를 원한다라고 계속적인 어떤 현재 완료 아니면 현재 진행형처럼 계속적으로 우리에게 고난이라고 하는 파도가 올 것이고 우리가 그 파도를 경험할 때마다 그 파도를 넘어서게 하고 오히려 그 파도를 타서 그 파도 위에 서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로 하여금 그 믿음을 붙잡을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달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중보기도를 요청하고 있는데 이 중보기도의 모습 속에서 사도 바울의 어떤 영적인 겸손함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중보기도를 하게 될 때에 이 기도를 통해서 이렇게 은사나 또 전도의 문이 열리는 것들이 있어서 중보기도의 능력이 있고 또 함께 중보기도하는 사람들 사이에는 이 기도응답에 의한 감사가 나누어지고 충만해지는 게 기도응답의 결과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자신의 환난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그 환난을 통해서 어떻게 그들이 성장했는지, 하나님이 무엇을 가르치시고 그들의 믿음을 어떻게 연단시키셨는지 이야기하고 또 그 하나님을 의뢰하는 자신들의 믿음을 고백하고 자신들의 그 고난을 이겨내며 사역을 계속할 수 있게 해달라고 중보기도를 요청하고 있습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저는 바울 일행은 아시아에서 힘에 겹도록 심한 고난을 당했지만 그 고난을 통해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법을 배웠고 하나님을 더 의지하게 되었다. 이렇게 요약을 해보았습니다. 묵상 포인트입니다. 고린도후서의 서두에서 사도 바울은 자신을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자로 소개한다. 고린도전서의 서두에서 똑같이 자신을 소개하고 있다. 바울은 자신의 편지에 그래서 대부분을 그리스도의 사도로 자신을 소개하고 있다. 만약 바울처럼 나도 편지를 쓴다면 나는 나를 누구라고 소개할까? 믿음 안에서 내가 가지고 있는 정체성, 자기 인식에 대해서 생각해본다. 바울은 디모데를 편지의 서두에서 언급한다. 고린도전서에서는 형제 소스데네와 함께 있는 것을 말한다. 바울은 혼자 독불장군처럼 사역하지 않았다. 우리라고 부르는 팀으로 함께 사역했다. 교회를 이룬다는 것은 이 우리를 이루는 것이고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경험하는 것이다. 나에게 형제 소스데네 또 형제 디모데라고 부르는 마음을 주고받고 함께 고난과 위로를 경험하는 동역자들이 있는지 돌아본다. 구원의 고백은 각자의 입에서 나오지만 그 구원을 살아내며 이루는 과정은 함께 해야 한다. 하나님의 교회는 곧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도라 부르심을 받은 자들의 모임이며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의 모임이다. 그리스도 이름이 드러나고 그리스도 이름이 높임을 받는 곳이 바로 교회이다. 내가 이루고 있는 이 교회에서 그리스도 이름이 높임을 받고 찬양되어지고 고백되어지고 있는지 돌아본다. 두 번째 묵상 포인트입니다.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들의 삶에 필연적으로 고난이 있다는 것을 강조한다. 그리고 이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을 경험하게 된다. 하나님은 위로의 하나님, 자비의 아버지이시다. 환난 중에 있는 이들을 위로하고 그 위로를 통하여 또 다른 환난 중에 있는 이들을 위로할 수 있도록 격려하시고 그 나눔을 축복하신다. 나는 내 삶의 고난과 어려움을 경험할 때 이 하나님의 위로를 어떻게 경험했는지 내 과거의 삶을 되돌아본다. 그리고 그 위로 받았던 그 경험이 지금 고난을 받는 형제 자매들을 이해하고 그들을 위로하는 데 도움을 주고 있는지 반성해본다. 가르치려고 또 지도하는 마음보다 이해하려고 하고 공감해 주려고 하는 마음이 더 큰 위로의 힘이 있다. 내가 받은 고난은 그리스도를 따르는 과정에서 받는 것이다. 내 실수나 또 내 잘못으로 인한 고난이 아니다. 애매하게 받는 고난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전하고 그리스도처럼 살아가기 위해 애쓰는 중에 치르는 값으로서의 고난이다. 내 마음을 어지럽게 하고 힘들게 하는 것이 정말 이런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중에 경험하는 고난인지 성찰해 본다. 난 아직도 내 생각, 내 계획, 내 욕심이 채워지지 않는 것에 대한 불평과 불만족을 고난스럽다고 말하고 있지는 않는지.
마지막 묵상 포인트입니다. 바울은 아시아에서 자기와 또 일행이 당한 고난에 대해서 이야기한다. 힘에 겹도록 심한 고난이었다고 말한다. 사망 선고를 받은 것 같았다고 회상하고 있다. 하지만 바울과 그 일행은 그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법을 배웠다. 죽은 자를 살리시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으로 사망 선고를 받은 것 같은 죽음 직전의 고난을 이겨냈다. 내가 받는 고난은 또 내가 경험하는 고난은 바울이 경험하는 이 죽을 지경의 고난은 아니다. 내 계획대로 상황이 흘러가지 않았다든지 애매하게 오해를 받는 정도의 고난이다. 이것은 사도 바울이 말하는 고난의 축에도 들지 못하는 것이다. 하지만 하나님을 기억해야만 이겨낼 수 있다라는 면에서 동일한 고난일 수도 있다. 아무리 작은 고난과 어려움일지라도 그 고난과 어려움을 내 힘으로 이겨내거나 극복할 수 없다. 부활의 하나님에 대한 고백과 실로의 기도를 통해서만 이겨낼 수 있는 고난이다. 나 스스로 내 마음을 지키고 하루하루를 살아내기 위해 기도의 시간이 필요하다. 또 바울처럼 중보기도를 요청하여 함께 기도하는 것이 필요하다. 중보기도를 요청하는 것은 부끄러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공유하고 또 함께 감사할 수 있는 기회를 함께 누리는 것이다. 이 기도의 시간에 집중하는 시간을 더 가져야 한다. 또 중보기도를 요청하자. 글로 쓰는 기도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를 거룩한 자라 불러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며 자비의 아버지이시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십니다. 내 삶에서 그리스도 예수를 따라 사는 믿음의 실천이 있게 하시고 내 연약한 믿음을 붙들어 주시고 성령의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그리스도를 따르는 중에 경험하게 되는 고난의 상황이 있을 때에 그 고난을 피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힘들고 어려울 때에 하나님을 향하여 더 크고 강한 믿음의 고백을 하게 도와주시고 기도의 무릎으로 아버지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내 마음을 강권하여 주소서. 상황과 힘듦으로 말미암아 뒤로 물러가는 것이 아니라 더 무릎 꿇게 하시고 더 기도하게 하시고 또 주변에 함께 교회를 이루도록 주신 이들과 중보기도를 요청하고 함께 기도할 수 있는 힘과 또 그 결과로 인하여 감사를 누릴 수 있도록 나의 기도와 우리 교회의 기도가 더 깊어지도록 기도의 영을 부어주시고 기도의 은혜를 베풀어 주소서. 나에게 디모데와 같은 동역자를 주시는 은혜를 감사합니다. 믿음의 관계를 소중하게 여기게 하시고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함께 하나님을 섬겼다고 고백할 수 있는 믿음의 경험과 동역의 경험과 하나님의 은혜의 경험이 더 많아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믿음으로 위로의 하나님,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을 붙잡습니다. 이 능력, 이 평화, 이 위로의 하나님을 아버지라 불러봅니다. 오늘 하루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으로 채워주시옵소서. 아멘.